사도신경으로 우리의 신앙을 고백하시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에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찬송가 428장, 찬송가 428장 내 영혼의 햇빛 비치니 함께 찬송하겠습니다. 내 영혼의 햇빛 비치니 주 영광 찬란해 이 세상 어떤 빛보다 이 빛 더 빛나네. 주의 영광 빛난 광채 내게 비춰 주시옵소서. 그 밝은 얼굴 배울 때 나의 영혼 기쁘다. 내 영혼에 노래 있으니 주 찬양합니다. 주 귀를 기울이시사 다 듣고 계시네. 주의 영광 빛난 광채 내게 비춰 주시옵소서. 그 밝은 얼굴 배울 때 나의 영혼 기쁘다. 내 영혼의 봄날 되어서 주 함께 하실 때 그 평화 내게 깃들고 주 내 꽃피네. 주의 영광 빛난 광채 내게 비춰 주시옵소서.
그 밝은 얼굴 배울 때 나의 영혼 기쁘다. 내 영혼에 희락이 있고 큰 소망 넘치네. 주 예수 복을 주시고 또 내려주시네. 주의 영광 빛난 광채 내게 비춰주시옵소서. 그 밝은 얼굴 배울 때 나의 영혼 기쁘다. 아멘. 오늘 우리가 함께 나눌 말씀은 구약 성경 시편 126편 1절부터 127편 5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제가 가진 성경으로 구약 899면에 있는 시편 126편 1절부터 127편 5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우리 같이 한 절씩 교독하신 후에 마지막 시편 127편 5절 말씀은 합독하겠습니다. 제가 먼저 시편 126편 1절 말씀을 봉독하겠습니다. 여호와께서 시온의 포로를 돌려 보내실 때에 우리는 꿈꾸는 것 같았도다. 그때 우리 입에는 웃음이 가득하고 우리 혀에는 찬양이 찼었도다. 그때에 문나라 가운데서 말하기를 여호와께서 그들을 위하여 큰 일을 행하셨다 하였도다. 여호와께서 우리를 위하여 큰 일을 행하셨으니 우리는 기쁘도다. 여호와여, 우리의 포로를 남방새들같이 돌려보내소서. 눈물을 흘리며 씨를 뿌리는 자는 기쁨으로 거두리로다. 울며 씨를 뿌리러 나가는 자는 반드시 기쁨으로 그 곡식단을 가지고 돌아오리로다. 여호와께서 집을 세우지 아니하시면 세우는 자의 수고가 헛되며 여호와께서 성을 지키지 아니하시면 파수꾼의 깨어 있음이 헛되도다. 너희가 일찍이 일어나고 늦게 누우며 수고의 떡을 먹음이 헛되도다. 그러므로 여호와께서 그의 사랑하시는 자에게는 잠을 주시는도다. 보라, 자식들은 여호와의 기업이요 태의 열매는 그의 상급이로다. 5절 함께 읽습니다. 이것이 그의 화살통에 가득한 자는 복되도다. 그들이 성문에서 그들의 원수와 담판할 때에 수치를 당하지 아니하리로다. 아멘.
네, 새벽 예배에 나오시면서 10분의 성도님께서 1천번째 예물을 하나님 앞에 드리셨습니다. 기도하시기 위하여서 새벽을 깨우신 모든 성도님들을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말씀으로 길을 찾고 기도로 힘을 얻는 은혜의 새벽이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소망하고 축복합니다. 우리가 살다 보면 내 마음대로 되지 않을 때가 꽤 많이 있습니다. 열심히 계획하고 수고하고 애쓰지만 일이 내 뜻대로 되지 않아서 낙심할 때가 있죠. 왜 그럴까요? 인생의 주인이 나 자신이 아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때마다 우리는 이 세상을 통치하시는 절대의 주권을 가진 절대자의 존재를 인정할 수밖에 없습니다. 오늘 본문을 함께 살펴보면서 우리 인생의 참 주인이시요 보호자 되시는 절대자의 존재를 확인해보고 나아가 우리에게 요구하시는 삶을 살아가는 결단이 있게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오늘 본문은 시편 126편과 127편의 말씀입니다. 먼저 시편 126편의 내용을 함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편 126편의 표제를 보시면 성전을 올라가는 노래라고 되어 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바벨론 포로로 끌려가서 절망의 시간을 보냈으나 하나님의 은혜로 포로에서 고국으로 돌아온 백성들이 노래하고요, 공동체의 회복을 소망하는 고백을 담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언약 백성들이 이방 땅에서 포로된 삶을 살아가는 삶은 어떠했을까요? 자유롭지 못했을 뿐만 아니라 고난과 억압과 핍박의 삶을 살았을 것이 분명합니다. 마음껏 하나님을 예배할 수도 없었을 것입니다. 예배하지 못한다는 것, 전혀 신앙이 없는 사람들에게는 불편한지 잘 모를 수 있겠지만 평생 하나님의 자녀로서 예배하며 살던 성도가 어느 순간 갑자기 예배가 끊어지게 되면 그 절망감은 이루 말할 수 없습니다. 여러분은 예배가 끊어졌던 경험이 있으십니까? 저는 군생활을 최전방 지역에서 포병 관측병으로 복무를 했습니다. 최전방 관측소에서 파견 근무를 할 때면 민간인 통제구역으로 들어가야 해서 예배를 드릴 수 없는 상황에 놓였던 적이 있습니다. 그때 영적으로 참 힘들었던 기억이 납니다. 그리고 휴가를 나와서 청년부 예배 때 마음껏 찬양하고 예배하고 또 지체들과 함께 교제를 누렸을 때에 얼마나 기뻤는지 모르겠습니다. 이렇듯 매주 교회에 나와서 예배하고 봉사하고 성도의 교제를 누릴 수 있는 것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얼마나 큰 특권인지 또 감사의 제목인지를 깊이 깨달았던 시기였습니다.
오늘 본문 속 이스라엘 백성들의 마음도 이러했겠다 싶습니다. 바벨론에서 포로로 자유 없이 억압과 고난과 핍박 속에서 육체적으로 힘들고 또 자유롭게 예배할 수 없었으니 영적으로 정말 힘들었겠지 않습니까? 하지만 하나님의 은혜로 고국으로 돌아와서 하나님을 마음껏 예배하게 되었을 때에 그들은 얼마나 기뻤을까요? 1절 3절에 그들의 감격과 기쁨의 목소리가 들리는 듯합니다. 1절 3절 말씀을 보시면 이렇게 고백하고 있습니다. 여호와께서 시온의 포로를 돌려 보내실 때에 우리는 꿈꾸는 것 같았다라고 말합니다. 또 그때에 우리 입에는 웃음이 가득하고 우리 혀에는 찬양이 찼었도다. 그때에 문나라 가운데에서 말하기를 여호와께서 그들을 위하여 큰 일을 행하셨다 하였도다. 여호와께서 우리를 위하여 큰 일을 행하셨으니 우리는 기쁘도다라고 고백합니다. 여러분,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을 예배하는 것이 얼마나 기뻤으면 꿈꾸는 것 같다라고 말합니다. 또 웃음이 가득하고 혀에는 찬양으로 가득했다라고 말합니다. 이스라엘 백성들뿐만 아니라 이방 나라들의 백성들까지도 아, 이것은 하나님께서 큰 일을 행하셨다라고 하나님을 찬송하고 있다라고 고백하기도 합니다. 마치 축제의 한 장면이 연상되는 듯합니다. 이 부분에서 우리는 이스라엘 백성들의 하나님을 예배하는 태도와 우리가 예배하는 태도의 온도가 얼마나 비슷하고 다른지를 스스로 한번 점검해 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여러분은 하나님을 예배할 때 기쁨과 감사, 감격, 찬송을 고백하십니까? 꿈꾸는 것 같은 기쁨을 누리십니까? 혹시 매번 반복되는 예배에 기대감 없이 매번 매주 드리는 예배에 의무감으로 참여하고 계시지는 않습니까? 예배는 하나님께서 베풀어 주신 은혜이자 특권입니다. 우리가 드리는 모든 예배 가운데에 하나님께서 베풀어 주신 은혜와 자비로 말미암아 기뻐하고 감사하며 감격할 수 있는 축제의 예배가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하나님을 찬양하는 것도 잠시 4절 말씀을 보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의 탄식 소리가 이어집니다. 4절 말씀을 보시면 여호와여 우리의 포로를 남방 시내들 같이 돌려보내 주십시오라고 간청하고 있습니다. 이 말은 무슨 말일까요? 더 많은 사람이 함께 예배드릴 수 있도록 고국 땅으로 돌아오지 못한 현실에 대한 낙담과 소망을 담고 있습니다. 시인은요, 씨를 뿌리는 이 농부의 간절한 마음을 비유로 삼아서 하나님께서 완전한 회복을 허락해 주시기를 소망하고 있습니다.
눈물을 흘리며 씨를 뿌리는 수고를 하고 열매가 자라기를 인도하며 인내하며 헌신하고 수고하여 기쁨으로 열매를 거두는 기쁨의 날이 오듯이 모든 백성들이 고국 땅으로 돌아와서 함께 하나님을 예배하는 그날이 속히 오기를 바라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그때까지 절대 포기하거나 절망하지 말고 끝까지 인내하면 하나님께서 반드시 반드시 회복의 은혜를 베풀어 주실 것이라는 믿음과 위로와 권면의 말씀을 시인은 고백하고 있습니다. 이 내용이 시편 5절 6절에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눈물을 흘리며 씨를 뿌리는 자는 기쁨으로 거두리로다. 울며 씨를 뿌리러 나가는 자는 반드시 기쁨으로 그 곡식단을 가지고 돌아오리로다 라고 고백합니다. 농부에게 맡겨진 책임이 있다면 그것은 무엇일까요? 바로 씨를 뿌리는 것입니다. 비가 오나 눈이 오나 날이 춥든 덥든 상황과 상관없이 씨를 뿌려야 합니다. 때에 따라 물을 주기도 하고요. 옆에 있는 잡초도 뽑아주어야 합니다. 이처럼 농부가 인내하고 땀 흘리고 수고하고 애쓰고 헌신할 때에 수확물, 즉 열매를 기대할 수가 있습니다. 그 과정이 매우 힘들고 고되고 엄청난 인내와 수고를 요구합니다. 하지만 탐스럽게 열린 열매들을 볼 때 농부는 기쁘고 보람을 느낄 수밖에 없습니다. 물고기를 잡으러 바다로 나갔던 어부들에게 가장 큰 기쁨과 보람은 무엇일까요? 물고기를 가득 잡아서 만선으로 돌아올 때에 모든 수고와 피로가 싹 가시게 되는 것처럼 말이죠. 잠도 못 자고 갖은 수고를 다 했는데도 불구하고 열매를 맺지 못하거나 농사를 그르치게 될 때, 또 물고기를 단 한 마리도 잡지 못하고 빈손으로 돌아올 때의 어부의 절망감은 이루 말할 수 없을 것입니다. 마찬가지로 시인은 아무리 힘들고 외롭고 고통스러운 상황 가운데 있다 하더라도 하나님께서 반드시 큰 기쁨으로 돌아오게 하실 것이니 그때까지 인내하고 포기하지 말고 기도하며 수고하라라고 권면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 권면의 근거는 어디에서 나오는 걸까요? 사랑하는 백성을 위해 불가능한 일을 행하시는 하나님을 향한 믿음과 신뢰가 있기 때문에 이러한 고백을 할 수 있는 겁니다. 하나님께서 반드시 회복해 하시고 기쁨을 주실 것이라는 믿음과 신뢰를 갖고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사랑하는 제2가족 여러분, 이 부분에서 우리는 포기하지 말고 끝까지 기도하라라는 권면까지 확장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하나님의 응답을 바라며 기도하지만 즉각적으로 응답되지 않거나 상황의 진전이 없을 때 우리는 낙심하고 절망하게 됩니다. 하지만 하나님께서 이 새벽을 깨워 기도하는 저와 여러분에게 위로와 도전의 말씀을 주시는 줄로 믿습니다.
눈물을 흘리며 씨를 뿌리는 자는 기쁨으로 거두리로다. 반드시 기쁨으로 그 곡식단을 가지고 돌아올 것이다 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그러므로 사랑하는 여러분, 눈에 보이지 않는 하나님께 기도한다라는 것은 결코 쉬운 일은 아닙니다. 꾸준히 기도한다는 것은 더더욱 어려운 일이죠. 하지만 하나님께서 응답하실 때까지 포기하지 말고 끝까지 기도할 것을 저와 여러분에게 요구하고 있습니다. 언제까지 기도하면 좋을까요? 기쁨으로 거두게 하시는 하나님의 때까지 기도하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이러한 기도 응답의 은총이 새벽을 깨워 기도하는 저와 여러분의 삶 속에서 풍성한 열매를 많이 맺을 수 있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소망하고 축복합니다. 이어서 시편 127편은요, 가정을 통해 역사하시는 하나님의 주권과 섭리에 대한 내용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고대 이스라엘 사람들은 어떤 상황과 환경 속에서도 하나님께서 주권적으로 일하시고 자기 백성들에게 가장 선하고 좋은 것으로 축복해 주실 것이라는 믿음을 가지고 어려움과 문제들을 극복해 나갔다라고 말합니다. 개혁주의 전통에서 가장 강조되는 것이 하나님의 주권과 하나님의 섭리입니다. 오늘날 모든 성도들에게도 하나님께 대한 절대 신뢰와 믿음이 요구되고 있습니다. 우리가 아무리 간절히 바라고 수고하고 애쓴다고 하더라도 주시는 권한을 갖고 계신 하나님께서 허락하지 않으시면 아무 소용이 없습니다. 반대로 불가능해 보이는 일이라 할지라도 하나님께서 오케이 사인만 하시면 현실로 이루어진다는 사실을 한 번 두 번 경험을 하게 되면 우리는 하나님을 향한 믿음이 더욱더 커지고 하나님을 더욱더 신뢰하게 되는 줄로 믿습니다. 우리에게 잘 아는 말씀이 시편 127편에는 두루 나옵니다. 1절 말씀을 보시면 여호와께서 집을 세우지 아니하시면 세우는 자의 수고가 헛되며 여호와께서 성을 지키지 아니하시면 파수꾼의 깨어있음이 헛되도다라고 말합니다. 또 2절 말씀을 보시면 너희가 일찍이 일어나고 늦게 누우며 수고의 떡을 먹음이 헛되도다. 그러므로 여호와께서 그의 사랑하시는 자에게는 잠을 주시는도다라고 고백합니다. 1절, 2절 말씀에서 우리는 일의 결국은 인간의 간절함이나 수고로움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느냐 그렇지 않느냐에 따라서 달리 결정된다라는 사실을 잘 보여줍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을 향한 믿음과 신뢰가 매우 중요하다라는 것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특별히 2절 하반절에 여호와께서 그의 사랑하는 자에게 잠을 주신다라고 말씀합니다.
여러분, 문제와 어려움이 많고 스트레스를 받으면 잠을 자지 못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잠을 자더라도 한숨 쉬고 뒤척이고 쉽게 깊은 잠을 청할 수가 없습니다. 그런데 2절에서 하나님께서 사랑하시는 자들에게 잠을 주신다라고 말씀합니다. 이 말씀은 어떤 의미를 담고 있을까요? 하나님을 의지하고 신뢰하고 사랑하는 자들에게는 하나님께서 진정한 보호자가 되어주신다라는 사실을 믿을 수 있게 하셔서 평안함을 누리게 하심을 강조하는 표현입니다. 하나님을 신뢰하지 못한다라고 한다면, 우리에게 염려로 가득하다라고 한다면 우리는 쉽게 잠에 들 수가 없습니다. 왜냐하면 잠을 자는 동안에 우리에게 어떤 일이 일어날지 걱정과 염려가 우리의 삶을 엄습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하지만 잠을 청한다라는 것은요, 하나님, 제가 잠을 자는 동안에도 아무 문제 없이 자고 아무 문제도 일어나지 않고 하나님께서 반드시 지켜주실 줄 믿습니다. 그러니 저는 하나님의 일은 하나님께 모두 다 맡기고 저는 평안하게 자겠습니다 라는 하나님을 향한 믿음과 신뢰를 하나님께서 사랑하시는 자들에게 주신다라고 말씀하십니다. 좀 전에도 말씀드렸던 것처럼 농부가 해야 할 일은 씨를 뿌리고 수고하고 애써야 하는 것처럼 하나님의 자녀된 우리가 해야 할 일은 근심과 염려를 우리가 다 붙들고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진정한 안전과 보호는 내가 아니라 하나님께로부터 온다라는 것을 믿고 신뢰하는 태도를 가져야 할 것을 말씀합니다. 하나님의 보호와 인도하심, 채워주심, 기도 응답을 위해서 우리는 기도하되 철저히 하나님께서 응답하실 것을 믿고 신뢰하는 태도로 살아가야 할 것을 우리에게 요구하시는 겁니다. 저는 이 부분을 묵상하면서 시편 18편 1절 2절 말씀이 생각이 났습니다. 나의 힘이신 여호와여, 내가 주를 사랑하나이다. 여호와는 나의 반석이시요 나의 요새시요 나를 건지시는 이시요 나의 하나님이시요 내가 그 안에 피할 나의 바위시요 나의 방패시요 나의 구원의 뿔이시요 나의 산성이시로다라는 말씀입니다. 사랑하는 제2가족 여러분, 말씀을 시작하면서 우리 인생의 주인이 따로 있다고 말씀드렸는데요. 그분은 누구십니까? 누구라고 말씀하고 있습니까? 이 세상을 창조하시고 통치하시고 다스리시는 하나님께서 우리의 아버지요 보호자가 되어주신다라고 말씀합니다.
여러분, 내가 내 인생의 주인이라고 한다면 내 마음대로 결정하고 내가 책임지면 될 것입니다. 하지만 하나님께서 우리의 참 주인이시기 때문에 결정의 순간에 우리는 하나님께 물어야 하고요, 하나님께 모든 것을 맡길 때에 하나님께서 책임져 주신다라고 말씀합니다. 그래서 우리의 인생이지만 우리의 뜻대로가 아니라 하나님의 뜻대로 우리의 삶을 인도해 가신다라는 사실을 인정하고 하나님께 모든 것을 내어 맡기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끝으로 사랑하는 제2가족 여러분, 오직 우리 하나님만이 우리의 반석이요 요새요 피할 바위요 방패가 되시며 구원의 뿔 산성이 되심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나아가 우리를 완전하게 지키실 수 있는 분은 하나님밖에 없음을 믿고 신뢰하는 저와 여러분의 믿음의 삶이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소망하고 축복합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참 좋으신 사랑의 아버지 하나님, 주님의 크신 은혜와 사랑을 감사드립니다. 하나님, 오늘 말씀을 통해 하나님의 사랑과 은혜를 깨닫게 하시니 감사를 드립니다. 어떤 고난과 어려움 속에서 우리의 삶을 붙들고 인도하시는 하나님이 계심을 기억하며 오직 하나님을 믿고 신뢰하며 믿음의 길을 묵묵히 걸어가는 모든 제2 가족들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의 은혜가 우리의 삶을 감싸고 있지만은 우리가 살아가는 현실은 여전히 어렵고 힘들고 버겁다고 느껴질 때가 많이 있습니다. 인생의 어려운 순간마다 하나님이 함께 하신다라는 사실을 항상 기억하는 저희들 되게 하여 주시고, 기쁨으로 곡식단을 거두어 돌아오는 그날까지 포기하지 않고 인내하며 믿음 지키며 주님을 의지하는 믿음의 삶 살아갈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사랑하시는 저희들에게 잠과 믿음과 은혜를 허락하여 주옵소서. 새벽 예배에 나오시면서 하나님께 감사하는 마음으로 예물 올려드린 귀한 손길이 있습니다. 이 예물과 믿음, 기도의 제목, 결단들을 기쁘게 받아주시고 이 예물이 사용되는 곳곳마다 하나님 나라의 확장과 주님의 몸된 교회가 견실하게 세워지는 데에 바르게 사용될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옵소서. 간절한 마음을 담아 예물 올려드린 손길 가운데에도 복의 복을 더하시사 축복하여 주시고, 기도의 제목과 마음의 소원이 하나님의 뜻과 일치되어서 응답되는 기도 은총의 복을 허락하여 주옵소서. 예배 전에 미리 오셔서 올려드린 기도의 제목과 예배 후에 올려드릴 간절한 기도 제목 가운데에도 들으시고 응답하여 주옵소서. 돌아가는 발걸음도 안전하게 지켜 보호하여 주시고 오늘 하루도 주님과 동행하며 넉넉히 승리하는 삶 살아갈 수 있도록 함께하여 주옵소서. 그렇게 행하실 우리 주님을 기대하고 찬송하오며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